제천의 등급은 소나무가 돼서 제천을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대제중학교 총동문 회장을 이렇게 맡게 된 점에 대해서 전 무궁한 개인적으로 영광이 되지만 한편으로 엄청 어깨도 무겁고 제가 선배님들이 닦아놓으신 우리 동문회를 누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앞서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공사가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동문 여러분들한테 우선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특히 또 오늘 시정에도 바쁘신 우리 이근규 시장님 자리해 주셨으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김기영 교장 선생님, 또 김태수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동문회 발전을 위해서 제천 지역 총동문회 연합회 발전을 위해서 해주신 우리 조국현 우리 회장님 자리해 주셨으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대제중학교에 사실은 그동안 장학회가 없었었는데도 우리 어려운 그런 시기에도 불구하고 장학회를 만들어주신 우리 지중현 우리 선배님 자리해 주셨으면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올 한 해도 숨가쁘게 달려온 것 같습니다. 연초에 계획하신 일들은 잘 이루고 계시는지요. 오늘은 송년 모임이기도 하지만 그동안 바쁘셔서 서로 만남을 갖지 못했던 선후배, 동문, 친구분들과 함께 마음을 터놓고 허심탄회하게 추억을 더듬으면서 오늘 그 좋은 하루를 보냈으면 하는 바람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대제중학교 동문 여러분, 대제중학교에 발전된 오늘 동문회가 있기까지는 우리 김학영 전임 총동문회 회장님과 지중현 우리 장학회장님을 비롯한 전임 회장님들의 동문회 발전을 위한 희생적인 노력과 봉사가 있어서 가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총동문회 전체를 대표해서 깊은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이 자리를 빌어서 고생하신 우리 선배님들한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저는 오늘 총동문 회장의 막중한 자리에 취임하면서 부족한 제가 그동안 선배님이 닦아놓으신 토대에 누가 되지 않을까 염려되지만 부족한 부분은 우리 동문 회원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채워주시리라 믿고 동문회의 일원으로서 학교와 동문회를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열심히 봉사하고 노력하여 더욱 발전된 대제중학교 총동문회를 만드는 주문으로 알고 열심히 그 역할을 이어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선후배 동문 여러분, 우리는 흔히 혼자 걸어가면 하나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죠. 우리가 함께 손을 잡고 걸어가게 되면 우리가 역사를 만들어 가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동문 여러분들과 힘을 합쳐서 지역에서 아니 더 나아가서 전국에서 제일 가는 명문 사업과 동문회를 만들어 가자는 목표를 향해 매진해 나가도록 동문 여러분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역대 동문회장들이 닦아놓으신 토대를 발판으로 한 단계 더 발전된 대제중학교 총동문회를 만들어 나아가겠습니다. 대제인의 기상을 드높여서 동문 간의 교류를 증대시켜서 동문 간 긍정적인 에너지를 창출하고 지역사회 일원으로서 사회적 책임도 함께하는 대제중학교 총동문회로 거듭나도록 적극 그 역량을 결집시켜 나가겠습니다. 끝으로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동문 여러분들 하시는 일에 행운과 행복이 넘치고 연초에 마음에 품었던 소망과 계획한 꿈을 모두 이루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회장님 그 자리에 잠깐 계셔 주시고, 회장님 그 자리에 잠깐 계셔 주시고. 다음은 우리 김현성 총동문회 회장님을 도와 총동문회 임원을 맡으신 임원분을 회장님께서 한 분 한 분 호명하여 소개 올리겠습니다.
네, 그 전임 우리 회장단에서 조금 제가 주변에 저를 도와서 같이 이렇게 총동문회를 걸어가실 분들을 몇 분을 같이 보강해서 우리 임원진을 구성을 했습니다. 제가 소개 말씀 드리고 여러분들한테 인사 올리는 자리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선 수석 부회장의 18회 최병욱 우리 동문님, 그다음 14회 오홍자 우리 부회장님, 네, 그다음 19회 김상한 우리 부회장님, 20회 박정래 부회장님. 자, 호명해 주시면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그다음에 24회 한상근 부회장님 오셨나요? 한상근 부회장님. 그다음에 26회 권희상 부회장님. 자, 우리 사무총장에는 우리 오창수 방금 이렇게 그 사회를 맡고 계시고요. 그다음에 박공춘 국장님, 사무국장님, 우리 김원석 우리 수고하신 전임 총장님은 감사로 또 1년 더 고생을 해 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올해 잠깐 제가 그 말씀은 안 드렸지만 우선 그 기수별로다가 중간중간에 참여가 안 된 기수들을 전체 다를 참여를 시키고, 그다음에 마지막 우리가 기수가 33회죠. 33회 밑으로다가 제가 10기수를 우리가 동문회에 영입시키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혼자 힘으로는 안 되고 여기 계신 우리 임원분들과 같이 힘을 합쳐서 우리 동문회를 이렇게 다 같이 참여하는 그런 동문회로다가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걸 하겠습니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